이건 어떠신가요?
사람을 잘못 찾아왔고 그는 이미
보아라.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.
안 되는.
푸른 번개 내리쳐라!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!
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.
아직 느리다.
푸른 번개 내리쳐라!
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.
푸른 번개 내리쳐라!
여기까지인가?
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.
갈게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영원한
갈게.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!
이대로 영원히.
푸른 번개 내리쳐라!
아직 느리다.
푸른 번개 내리쳐라! 갈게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이 칼날에 공포를. 어!
푸른 번개 내리쳐라! 약속했다. 그러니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.
영원한 안식을.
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줄게.
이건 어떠신가요? 이건 어떠신가요?
지켜요.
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!
지켜요.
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.
아직 느리다.
푸른 번개 내리쳐라!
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.
여신의 명이란다.
이대로 영원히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
영원한 안식.
여신의 명이란다.
여기까지인가?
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. 여신의 명이란다.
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.
여신의 명이란다.
내 검은 무적이다.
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.
이건 어떠신가요? 이건 어떠신가요?
혼돈의 시간 속으로 사라져.
환영하마, 내 성역에 들어온 것을.
도와주실 수 있나요? 그럼 갑니다. 이건 어떠신가요?
밤을 수놓는 종들이 별빛을 밝힌다.
푸른 번개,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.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
푸른 번개, 내리쳐라!
틀렸던 걸까?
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. 자, 나와 함께 가자, 이브.
따라잡을 수 없을 거야.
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 여신의 명이란다.
하지 못했어.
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.
따라가마.
여신의 명이란다.
영원한 안식을.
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.
이건 어떠신가요? 이건 어떠신가요?
혼돈의 시간 속으로 사라져.
환영하마, 내 성역에 들어온 것을.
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.
따라가마.
여신의 명이란다.
이대로 영원히.
맛있게 요리해드리죠. 형태는 볼볼.
따라잡을 수 없을 걸.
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 여신의 명이란다.
영원한 안식을.
틀렸던 걸까?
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.
이건 어떠신가요? 이건 어떠신가요?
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. 여신의 명이란다.
형 따라가마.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. 자, 나와 함께 가자, 이브.
혼돈의 시간 속에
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
고작 이런 녀석에게
여신의 명이란다.
그러지 못했어.
감당할 수 있겠어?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.
그러지 못했어.
여신의 명이란다.
그러지 못했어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가라, 검은 날개.
여신의 명이란다.
내 검은 무적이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푸른 번개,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.
내 검은 무적이다.
푸른 번개, 내리쳐라.
여기까지인가?
저에겐 지켜야만 하는 게 있습니다.